안녕하세요. 저는 캘리그라피 송연아트의 송연입니다. 오늘은 점찍기를 변형해서 조금 크고 작고 이렇게 변형해서 꽃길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간단하게 그리는 건데요. 준비물은요. 다이소에서 삼천 원짜리 고체물감 있고요. 에이포 용지 편안하게 접시, 빈 접시 하나 있고요. 먹 있습니다. 그리고 다나미 사 호 붓하고요. 이렇게 붓펜하고 두 개 가지고 간단하게 꽃밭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려보겠습니다. 우선 노란색을 꽃길을 그릴 건데요. 우선 노란색을, 이게 지금 여기 이렇게 꽃길을 그릴 때는 이게 모 길이가 길으면 굉장히 편한 거예요. 근데 제가 그냥 이 똑같은 붓으로, 어, 그냥 한 가지로 하려고요. 이렇게 노란색 찍고 초록색 찍고 청색을 찍은 다음에, 어, 이렇게 먹을 좀 해서 이렇게 먹을 섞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물을 조금 찍을게요. 이게 왜냐면 모가 짧아서 이렇게 물을 제가 지금 찍어서 해야 길게 끝까지 가요. 이렇게 꽃길을 그려볼게요. 이게 모가 긴 거는 한 번에 이렇게 쫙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은 걸로 해서, 음, 이렇게 대지를 그렸고요. 그리고 꽃을 그릴게요. 꽃은 간단하게 찍기로 그리는데요. 우선 노란 거, 노란색을 흠뻑 묻힌 다음에 주황색을 중간만 묻히고요. 빨간색을 끝에만 이렇게 끝에만 칠할게요. 그리고 꽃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그려볼게요. 크고 작고 크고 또 겹치고 작고 아주 작고 이렇게 겹치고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핑크 색깔로 또 한번 해볼게요. 깨끗하게 빤 다음에 핑크를 흠뻑 묻혀주고요. 빨강색을 끝에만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도 작고 크고 이렇게 변형을 주면서 이렇게 변형을 주면서 그려볼게요. 이렇게 연해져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물을 조금 묻혀서 핑크를 한 다음에 빨강색을 많이 하고요. 보라색도 해주고요. 다시 빨강색을 많이 칠해서 이제 작은 꽃을 또 조금 진한 꽃을 한번 이렇게 찍어 볼게요. 겹쳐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진한 꽃을 몇 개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요, 또 조금 변화를 한번 줘볼게요. 흰색을 듬뿍 묻혀서요. 흰색을 듬뿍 묻혀서 핑크색 꽃에만 이렇게 흰 점을 몇 개 찍어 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변화도 있고 이렇게 핑크색 꽃에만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줄기를 해볼게요. 줄기는 노란색을 한 다음에 전체 바르고요. 초록색을 중간, 청색을 끝에만, 그리고 먹을 조금 이렇게 돌려가면서 먹을 묻혀줄게요. 그리고 물기를 좀 없애고 이렇게 뾰족한 부분으로 세워서 꽃대를 가느다랗게 해줄 거예요. 여기가 지금 안 말라서 이렇게 꽃대를, 자연은 이렇게 일직선이 없으니까 구부러지기도 하고 이렇게 또 겨-, 겹치기도 하고 이렇게 여기도 또 빈 공간에도 줄기가 있겠죠. 이렇게 그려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얘도 또 이렇게, 여기도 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겠죠. 여긴 또 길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겹치기도 하고요. 이렇게 모였다가 흩어졌다가 이렇게. 그리고요, 이걸로 또, 어, 또 다른 풀도 있을 수 있겠죠. 다른 풀도 이렇게 몇 개 이렇게 찍어줄게요. 다른 풀도 뭐 이렇게 이렇게 몇 개 찍어 볼게요. 다른 풀들도 이렇게 있고, 또 뭐 이렇게 길게 또 돼 있는 풀도 있고, <clears throat> 이렇게 또 짧게 짧게 돼 있는 것도 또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도 짧은 이파리들이 이렇게 이파리를 몇 개 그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연한 이파리도 좀 몇 개 해줄게요. 노란색에 초록색을 좀 묻혀서 연한 잎이니까, 위에 연한 연한 잎이니까 제가 연하게 갈게요. 여기도 좀 연한 잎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아까 진한 거 한 자리에 이렇게 연한 것들도 좀 섞어 줄게요. 이렇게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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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섞었어요. 그리고 흰 바탕에 흰색을 하고 흰색을 충분히 한 다음에 노란 색깔을 살짝 하고 초록색을 해서 이렇게 섞어, 섞어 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풀을 좀 찍어 줄 거예요. 여기 위에서 조금 좁게 해서 이렇게 내리 찍듯이 이렇게 잔디이기도 하고 풀이기도 하고 새싹이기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찍듯이 중간 이렇게 어쩌다 하나씩 찍었어요. 그리고 이 붓으로 어, 또 대지도 찍어줄게요. 연목 중간중간 이렇게 이렇게 줄기를 좀 하나씩 이렇게 넣어줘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렇게 찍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찍듯이 태점을 풀처럼 이렇게 대지에다 찍어주고요. 그리고 꽃에, 꽃에 한번 어, 조금 뿌려줄게요. 뿌리는, 한번 뿌려보면 뿌리는 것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변화를 주면서 좀 진한 색깔로 이 붓으로 여기 꽃에만 톡톡 톡톡 쳐줄게요. 이렇게 조금 섞었어요. 이렇게 해서 꽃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꽃길이니까 꽃길에 맞는 글씨도 한번 써볼게요. 여기가 지금 안 말라서 이렇게 들고 써야 되거든요. 우리 이제 꽃길만 걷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캘리그라피 송연아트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